안녕하십니까. RENO TV의 르노입니다. 예, 오늘 충북 괴산에 있는 앵천보 막의교 포인트에 나왔습니다. 이곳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한 몇 번 왔었는데 저는 사실 이곳에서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올 때마다 그 보에 있는 물이 많이 빼고 있었고 또 밤낚시를 할 때 잔챙이 몇 수에 만족할 수밖에 없는 곳이었기 때문에 오랜만에 한번 다시 찾아봤습니다. 지금은 9시 반입니다. 예, 9시 반에 도착을 했는데 이 앵천보는 초저녁하고 그리고 아침에 좀 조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지금 아침 피크 타임이 지난 시간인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 보가 만수입니다. 예, 만수이고 다른 보들을 한번 가봤는데 다 물을 빼서 지금 물이 없는 상황이어서 그나마 조금 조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자리에 했습니다. 오늘 낮낚시를 할 생각이고요. 예, 한번 그 덩어리 붕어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한번 오늘 재밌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전혀 없습니다.
입질이 좀 있습니까? 네.
예,
아, 먹었나?
르노입니다. 예, 지금 시간 2시입니다. 2시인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다만 조사님들이 두 분 왔다 가셨어요. 여기 근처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글루텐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옥수수 미끼를 계속 썼는데 글루텐으로 한번 미끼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어. 야, 글루텐, 야, 글루텐이었어. 4분. 아유, 환수했습니다. 아, 환수했는데 붕어가 상당히 작습니다. 아, 말씀 듣고서 글루텐을 바꾸는 게, 아유, 놔줄게 임마, 가라. 어르신 말씀 듣고서 글루텐을 바꿨는데 <laughs> 그래도 손맛을 보고 갑니다. 아유, 어른말 들어야 됩니다. 어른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아유. 예, 작은 붕어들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사이즈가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래도 옥수수에서 글루텐으로 바꾸니까, 그래도 붕어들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잔잔한 손맛, 예, 느끼고, 예, 가서 다행이네요. <laughs> 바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오긴 계속 나와주는데, 붕해들이 나와주네요. 근데 아까 그 조사님 중에 한 분이 말씀하시기를, 이범의 수해 때 여기에 그 물을 전부 다 뺐었답니다. 그래서 큰 붕어들은 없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그 말이, 예, 맞지 않은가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이번에는 좀 피자를 되나? 아이고. 그나저나 뭐 오늘 조과가 그렇게 좋지는 못하죠. 예, 뭐 덩어리는 예, 보지 못했으니까 뭐 좋지 못한 편인데, 아, 경치는 기가 막힙니다. 예, 이 앞에 물론 이 산 조금 산을 깎아서 조금 볼품없어 보이지만은 앞에 산도 있고 그리고 앞에 부들밭도 있고 그거를 못 보더라도 이렇게 치유할 수 있는, 예, 저만의 좀 리프레시를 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 그러면, 예, 이 맛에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소 아쉬운 감은 많이 남습니다만, 아, 그나마 좀 감사하게 또 그 현지 조사님들 덕분에, 예, 제가 글루텐으로 미끼를 변경을 해서, 예, 작지만은 그래도 아기자기한 손맛을 좀 보고 가고, 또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 쉬었다 가고 갑니다. 아, 뭐 아쉽죠. 예, 아쉬우니까 다음에 또 낚시를 가는 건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 지금 앵천보에 오시려는 분들 좀 참조하시기 바라는 의미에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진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